주동은 뇌행을 놓아준 죄로 등허리에 매를 스무 대 맞고 청주로 귀양 갔다. 청주지부는 공문을 다 읽어본 후 가만히 주동을 살펴보았다. 주동의 생김은 마치 관우와 흡사했다. 그래서 그의 별호가 미영공이었다. 그런 주동이 마음에 들었던 지부는 주동을 감옥으로 보내는 대신 부청 안에 머물게 하면서 일을 시키기로 했다. 주동은 그날부터 부중에 있으면서 지부의 시중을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다. 지부와 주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병풍 뒤에서 어린아이 하나가 나왔다. 지부가 금이야 옥이야 아끼고 사랑하는 네 살 된 아들이었다. 지부의 아들은 주동을 보자마자 아장아장 걸어와서 업어달라고 보챘다. 주동은 하는 수 없이 지부의 어린 아들을 안고 부중을 돌며 함께 놀아주었다. 지부의 아들은 주동이 꽤나 마음에 들었던 모양이었다. 두 손으로 주동의 긴 수염을 잡아당기며 응석을 부렸다. 지부가 그런 아들을 말려봤지만 소용이 없었다. 주동도 그러는 지부의 아들이 밉지 않아서 함께 놀아주겠다고 했다. 지부도 꼭 안 될 것도 없다 싶어 그렇게 하라고 했다. 주동과 하루 놀다 온 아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을 본 지부는 주동에게 앞으로도 자기 아들이 함께 놀고 싶어 하거든 함께 놀아주라고 했다. 주동도 그리 나쁜 일이 아니다 싶어서 기꺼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다. 그로부터 주동은 지부의 아들과 친해져서 그와 놀아주는 일이 하루의 중요한 일과가 되었다. 그렇게 보름이 지났다. 그날 저녁은 강물에 등을 띄워보내는 행사가 있는 날이었다. 주동은 지부 부인의 명으로 지부의 아들을 데리고 강물에 등 띄우는 행사를 구경하러 나갔다. 주동은 지부의 아들을 어깨 위에 얹고 부청을 나와 지장사로 갔다. 주동은 지부의 아들을 목마를 태운 채 절 안을 한 바퀴 돈 뒤 수륙당에 가서 방생을 하고 등을 띄우는 행사를 구경했다. 지부의 어린 아들은 난간 위에 올라가 구경을 하며 깔깔거렸다. 그런데 누군가 주동이 등 뒤에서 옷소매를 당기며 말을 걸었다. 주동이 돌아보니 그곳에는 뜻밖에도 뇌행이 와 있었다. 주동은 깜짝 놀라 뇌행에게 눈짓을 하고 지부의 아들에게 사탕을 사다 줄 테니 절대로 다른 곳에 가지 말고 여기 앉아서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다. 사탕을 사준다는 말에 지부의 아들은 어서 갔다 오라고 승낙했다. 주동은 곧 돌아오겠다고 말하고는 몸을 돌려서 뇌행에게로 갔다. 뇌행은 주동을 조용한 곳으로 끌고 갔다. 그리고 주동에게 큰 절을 올린 후에 자기가 그곳으로 오게 된 까닭을 들려주었다. 뇌행이 양산박으로 가서 송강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말하니 송강이 즉시 주동을 양산박으로 데리고 오라고 했다는 것이다.
그때 뇌행과 함께 온 오용이 나타났다. 오용과 뇌행은 주동에게 양산박으로 함께 가기를 권했다. 하지만 주동은 이를 거절했다. 뇌행은 어차피 죽을 목숨이라 자기가 놓아준 것이지만 주동 자신은 일 년 반만 있으면 귀양살이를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가 양민이 될 수 있었다. 주동의 입장에서는 굳이 산적이 될 이유가 없었다. 뇌행이 끝까지 함께 하기를 권했지만 주동은 자신을 불의한 곳으로 이끌지 말라며 화까지 냈다. 옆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오용이 주동의 뜻이 굳은 걸 보고는 더는 권유하지 않겠다며 슬며시 꼬리를 뺐다. 그렇게 주동은 두 사람과 작별 인사를 하고 뒤돌아섰다. 그런데 주동이 원래 있던 곳으로 와보니 거기 있어야 할 지부의 아들이 보이지 않았다. 걱정이 된 주동이 이리저리 찾아보았지만 지부의 아들은 어디로 갔는지 알 길이 없었다. 그때 뇌행이 주동의 옷깃을 잡으며 말했다. 양산박에서 주동을 데리러 온 사람이 총 네 사람인데 주동이 양산박으로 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을 보고 아마도 그 사람들이 아이를 데리고 간 것 같다는 말이었다. 그러니 함께 가서 찾아보자고 했다. 이에 주동은 하는 수 없이 뇌행과 오용을 따라 지장사를 떠났다. 성밖까지 나와도 지부의 아들이 보이지 않자 주동은 점점 당황하기 시작했다. 주동은 걱정을 늘어놓다가 문득 이상한 생각이 들어 아이를 데려간 사람의 이름을 물었다. 그러자 뇌행이 자기도 잘은 모르지만 별호가 흑선풍인 것으로 안다고 했다. 흑선풍의 악명은 주동도 들어 알고 있었다. 주동은 마음이 급해서 걸음을 배나 빨리해 그들을 뒤쫓았다. 그렇게 이십 리쯤 갔을 때 갑자기 어디선가 흑선풍 이규가 나타나 자기 여기 있다고 소리쳤다. 주동은 흑선풍 이규를 만난 적이 없지만 그냥 봐도 그 사람이 누군지 바로 알아차릴 수 있었다. 주동이 이규에게 지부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고 물었다. 이규가 저기 숲속에 자고 있다고 한쪽을 가리키며 일러주었다. 이규의 말을 들은 주동은 얼른 숲속으로 달려갔다. 밝은 달빛 아래 찾아보니 정말로 지부의 아들이 땅바닥에 누워있는 게 보였다. 주동은 얼른 아이를 일으켜 보았다. 그러나 이미 아이는 머리가 깨져 죽어 있었다. 주동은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 숲에서 뛰어나왔다. 그런데 있어야 할 자리에 아무도 없었다. 주동이 씩씩거리며 사방을 찾아보았다. 그때 이규가 멀리서 쌍도끼를 딱딱 마주치며 자기 잡아보라고 놀리듯 소리쳤다. 눈이 뒤집힌 주동은 앞뒤 가리지 않고 이규를 잡아찢어 죽일 듯 그쪽으로 달려갔다. 그러자 이규가 얼른 몸을 돌려 달아났다. 주동이 아무리 이규를 잡으려고 해도 도통 잡히지 않았다. 숨이 목젖까지 찬 주동이 숨을 헐떡이며 잠시 멈추면 또 어디선가 이규가 불쑥 나타나 자기 잡아보라며 약을 올렸다. 주동은 이를 악물고 다시 그런 이규를 쫓기 시작했지만 잡을 수 없기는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쫓고 쫓기는 사이 날이 차츰 밝아왔다. 이규는 여전히 저만치 앞서서 주동이 급하게 쫓으면 자기도 뛰어서 달아나고 천천히 쫓으면 천천히 걸어서 달아나다가 어떤 큰 장원 안으로 들어가 버렸다.
주동은 이규가 집 안으로 들어가는 걸 보고 따라 들어갔다. 그런데 대문을 지나 안채로 가보니 집 양편 벽에 수많은 창칼이 걸려있는 게 꽤나 높은 벼슬아치의 집 같았다. 그러자 함부로 뛰어들지 못하고 걸음을 멈춘 뒤 누구 없냐고 안에다 대고 소리쳤다. 그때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마루 위에 병풍 뒤에서 소선풍 시진이 나타났다. 시진은 시치미를 떼고 누구냐고 물었다. 그러자 주동이 자신을 밝혔다. 시진은 마치 오래된 친구를 대하듯 주동에게 안으로 들기를 청했다. 주동은 상대가 자신을 알아보는 게 이상해 누구냐고 물었다. 그제야 시진은 자신을 밝혔다. 주동은 뜻밖의 시진을 만나게 되어 놀랐다. 시진은 송강의 부탁으로 최근에 오영과 이규 그리고 뇌행을 잠시 자기 집에 머물게 하고 있다고 했다. 시진의 집안은 조상이 송조의 천자의 자리를 물려준 공이 있어 단서칠곤이란 걸 받았다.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시진의 집으로 도망쳐 들어오면 아무도 잡아갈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주동을 설득하러 양산박에서 내려온 세 사람을 송강이 시진에게 부탁한 것이다. 시진은 집 안쪽을 향해 소리쳐 오영과 뇌행을 불렀다. 그 소리에 오영과 뇌행이 안에서 나와 주동 앞에 엎드리며 이 모든 것이 송강이 시킨 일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양산박으로 함께 가자고 했다. 그 말을 들은 주동은 화를 냈다. 아무리 자기를 데려가기 위한 수단이라고 해도 어찌 그리 수단이 독할 수가 있단 말인가? 어찌 그 어린 것을 참혹하게 죽일 수 있단 말인가? 오용과 뇌행이 거듭 빌고 옆에서 시진도 화를 풀기를 권했다. 주동은 한동안 말없이 있다가 문득 이규의 얼굴이나 보자고 했다. 그러자 시진이 다시 집 안을 향해 소리쳤다. 그 소리에 다시 이규가 집 안에서 나왔다. 이규의 모습을 보자 주동은 다시 화가 치솟았다. 다짜고짜 이규에게 덤벼 때려 죽이려 들었다. 그걸 오왕과 뇌행 그리고 시진이 힘을 다해 말렸다. 주동은 자기를 양산박으로 데려가고 싶으면 이규를 죽이라고 했다. 그러자 이규도 송강과 조개의 명령으로 한 짓인데 자기한테 따지고 든다고 화를 냈다. 그 소리를 듣고 주동이 다시 이규에게 덤벼들어 끝장을 낼 기세였다. 이번에도 세 사람이 힘을 다해 그런 주동과 이규를 떼어놓았다. 시진은 하는 수 없이 타협안을 내놓았다. 일단 이규는 시진의 집에 남겨두고 세 사람만 먼저 양산박으로 돌아가라는 것이었다. 오용과 뇌행도 그렇게 하자고 주동을 설득했다. 그러나 주동은 다시 다른 일이 걱정되는 모양이었다. 이번 일로 지부가 운성현에 있는 주동의 가족들을 모조리 잡아 가둘 것이 분명했기 때문이다. 그 말에 오영이 주동을 안심시켰다. 이미 송강이 주동의 가족들을 양산박으로 빼내왔기 때문이다. 그제야 주동도 마음을 정하고 양산박으로 가기로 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